자기 효능감은 내가 얼마나 잘 할 수 있는가? 이런 걸 의미하는 건데, 어, 효능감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이제 자기 효능감을 처음 얘기한 반두라라는 학자가 처음 자기 이론을 만들 때 얘기한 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어떤 걸 성공해보면, 실제로. 실제로 경험적으로 성공해보면 거기에 대한 효능감이 생겨, 아, 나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이 성공하는 걸 보면, 아, 쟤 저렇게 저렇게 해서 되는구나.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네? 이렇게 하는 거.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무도 해보지 않았지만 언어적으로 설득하는 거예요. 네 번째는 우리가 어떤 과제든 딱 과제를 맞닥뜨리면 정서라는 게 생긴다는 거죠. 좀 불안할 수도 있고 편안할 수도 있고, 이런 정서 자체가 불안하면 어, 나 저거 못할 것 같아 라고 느끼고, 편안하면 어, 나 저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느낀다는 거죠. 어, 우리가 이제 직업 훈련이나 이런 걸 할 때 이렇게 긍정적인 경험을 많이 하게 하는데, 그 이유는 이런 긍정 정서를 느껴서 이제 효능감을 높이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이 정서라는 장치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성공 경험, 대리 경험, 그 다음에 언어적 설득, 정서적 경험, 이런 것들이 모두 효능감을 높여주는 요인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사회인지 이론은 다른 이론들에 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들을 좀 총망라했다라는 게 가장 크고요. 그다음에 개인이 그 직업을 가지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나, 결과 기대. 그래서 어떤 하나의 일을 두고 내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할 수 있는 어떤 그 길로 진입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것들을 다 생각해 볼 수 있게 한다는 거죠. 굉장히 포괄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꼭 상담자들이 알아야 되는 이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장벽에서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장벽을 얼마나 정확하게 지각하고 있는가. 장벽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거를 어, 상담자들이 많이 해줘야 되는 일이고요. 두 번째는 장벽을 결국엔 뛰어넘으려면 중요한 건 낙관성이에요. 저희가 흔히 노력에 대한 낙관성이라고 하는데, 어, 누구라도 노력하면 되지 왜 안 되겠어. 우리가 뭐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든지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가다 보면 자꾸 이렇게 장벽을 만나겠죠. 그럴 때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런 것들이 상담자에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진로 상담에서 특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쳐있고 힘이 없고 어, 굉장히 소극적이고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장벽을 넘을 수 있는 이런 낙관성을 심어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시사점이 아닌가, 제가 또 가장 상담자들한테 많이 해주고 싶은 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